일관된 움직임에 대해서 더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저희가 척추 각도를 지금 잡으려고 노력을 했잖아요.
네.
그러면 그 척추 각도에서요. 저희가 이제 takeaway를 시작해야 되잖아요. 어제 신준 프로가 이 takeaway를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네.
음.
네.
집중을 했죠.
네, 맞아요. 그래서 저도 takeaway를 좀 준비를 했는데 선수들이요. 이 동작을 처음에 할 때 예전에는요. 이렇게 동작을 했어요. 몸을 풀 때 공치기 전에 이렇게 동작을 했죠.
음. 맞아요.
웩을
네,
네.
예, 예, 예.
waggle이라고 이렇게 동작을 했는데 요즘에는 선수들이 다 이렇게 동작을 하죠.
맞아요.
네, 이게 바뀌었어요.
맞아요.
동작이. 이렇게 돼야지만 좀 일관성이 있게 내가 공을 칠 수 있다고 했는데 이게 takeaway를요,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음.
저희가 상체가 회전을 잘 하고 척추 각도가 유지된 상태에서 회전을 잘 하고 테이크를 하게 된다면 이렇게 하게 되면 측면에서 보면은 내 척추 각도와 이 페이스 각도가 평행을 이루어야 돼요. 내 척추 각도와 이 페이스의 각도가 평행이 돼야 되거든요.
음. 그렇네요.
네, 근데 손을 돌려요.
아, 그럼 예, 페이스가 하늘을 봐요.
그럼 크로스가 되죠. 그래서 네, 많이 내가 이렇게 되면은 다 열려요, 클럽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크로스오버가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열리시는 분들은요, 내가 takeaway를 했을 때 정확한 takeaway를 한다면 척추 각도와 페이스 각도가 평행이 돼야 된다는 거를 체크해 주시면 돼요.
네. 아. 아. 클럽 헤드의 각도를 계속해서 좀 주시하면서 테이크백 연습을 해야겠어요.
네. 네, 이게 많이 뒤집어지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하면요. 내가 측면에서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어서요. 자꾸 확인해 보셔야 돼요. 이게 제대로 갔는지, 내가 너무 손이 튀어나가지 않았는지.
음.
이렇게 테이크를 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예요. 왜냐하면 내가 이 클럽을 열어야겠다고 생각하니까요. 열어서 여기에 정면을 보내야겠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손목을 써서. 근데 이 몸이 열리는 거는 생각 안 하시는 거예요.
네.
몸이 열리면 이 클럽도 척추 각도에 맞게 열리게 되어 있거든요.
음.
그래서 내가 이 테이크백을 잘 하고 있는지 항상 체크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 테이크백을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신준 프로 배꼽에다가 클럽 꽂았었죠.
네.
네, 오늘 저도 배꼽에다가 클럽을 꽂습니다.
아, 예.
아, 오늘 배꼽이 열일하네요.
네, 네. 근데 이 클럽으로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네, 클럽을 이제 배꼽에다 꽂는 이유는 저희가 이 커넥션을 좀
예.
혹시 클럽에다 배꼽에 갖다 대는 거죠?
꽂습니다.
꽂아요?
<laughs> 네, 꽉 꽂아주셔야 돼요.
<laughs> 아, 그 탈착식이구나.
왜냐하면 네, 완전히
아, 예.
네.
이렇게 꽂아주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클럽을 여기다 딱 꽂고요,
알겠습니다.
네.
예.
배꼽에다가. 그리고 살짝 짧게 잡아서요. 저희가 원래 어드레스를 하는 제가 각도를 취해볼게요. 이 정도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시거나 너무 숙이거나 하시면 안 되고요. 내가 원래 어드레스를 하는 각도를 찾아주세요. 그리고 이 테이크백을 가게 되면요.
팔도 접히지 않고 바로 백스윙을 할 수 있죠. 이렇게 되면 어떤가요?
이거 one piece takeaway 모션이네요.
그렇죠. 맞아요.
음.
takeaway를 정확하게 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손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이렇게 돌죠.
음. 아.
음.
이렇게 되면은 확실하게 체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근데 여기서 배꼽에다 딱 꽂고요.
네.
<laughs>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꽂아요. <laughs> 네.
<laughs> 장착을 하시고.
그리고 네, 장착을 딱 해놓고요. 그러고 이제 몸을 회전을 척추 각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정확한 회전을 하게 된다면 이렇게 바로 평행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이 척추 각도랑 페이스 각도는 항상 일관되게.
음.
그래서 takeaway를 잘 하고 난 뒤에 그러고 이제 더 이상 저희가 못 올라가죠. 이대로. 이대로 계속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takeaway 잘하고 나면 거기서 코킹과 팔을 들어서 전환을 만들어 주시면 백스윙이 완성이 돼요.
음.
여기 이 시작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너무 밖으로도 가지 않고요.
음.
항상 이 척추 각도와 이 커넥션을 딱 생각해 주시고 회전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takeaway를 잘 만들어서 공을 하나 쳐볼게요.
네. 샷. 지금 그 테이크백
네.
네.
연습 배꼽에 꽂고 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거 하면
장착하고
장착.
장착
장착을
네.
꽂는다고 하셨잖아요.
하시고.
네.
아, 그렇죠.
<laughs>
<laughs>
탈착식이라서.
그러면 이제 불필요하게 손부터 쓰셨던 분들은 그걸 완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완전히, 네.
움직이면 확 벗어나니까, 그죠?
네, 손을 먼저 이렇게 비트는 분들이 사실은 많이 보였거든요. 저도 예전에 그래서 그거 고치기 좀 힘들었었고.
아.
네.
고쳤어요?
약간 고칠 게 많지만 살짝, 보완을 했습니다.
<laughs> 아, 그쵸.
한번 테스트 해보고
예.
예, 예.
싶은데 나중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이 선수들 중계를 볼 때요, 저희가 이 선수들이 시선 처리를 어떻게 하는지, 루틴을 어떻게 하는지, 척추 각도를 유지를 어떻게 하는지, 그 선수가 어떤 거를 신경 쓰면서 골프를 치는지, 이런 것들을 챙겨서 보시면은 내 골프에 더 도움이 많이 되니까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챙겨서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